안녕하세요. 젠틀영사입니다.
저희 라이브 방송은 전국 낚시 포인트와 낚시 조황 정보를 시시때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 장르별대로 낚시 방송을 통해 초보자와 낚시 입문자들은 채팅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젠틀영상 송여사입니다. 진수님 안녕하세요. 멤버십에 가입해가지고 우리 정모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건데 이제 가입하신 분들만 우리가 이렇게 대포항에서 한번 만나가지고 김 대표님이 돼지 한 마리 잡는다 그랬거든.
루어낚시 안 해봤으니 이거 큐피드 다 것 같은데
그래서 거기서 낚시도 하고 뭐 있던가. 그래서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이왕이면은 멤버십 좀 하나 가입 좀 해주세요.
팔자로 만들어가지고 이지블로 들어가는 건데
던지기도 좋아 여기가. 그래서 던져서 좋더라고. 그래서 현이맘도 여자니까 내가 그 우리 옷에 찌가 있어. 저기 막대 제로찌 언제 만나면 내가 하나 냉겨놨다 줄게. 이렇게 그걸 하니까 입질도 참 빨라. 우리 저 여기 구독자님 김 대표님이 해준 거거든. 그래서 현이맘도 한번 나랑 만나면은 거진항에 와서도 여기서 낚시하기가 참 좋아. 내가 한번 보여줄게. 자, 저기 보시면은 저기 분리 있는 데가 내항이야. 저쪽이 내항이고 저 맞은편이 동네인데 여기 방파제를 한참 올라오다 오면은 저기 빨간 등대가 있어.
그냥 쓰시고 큐피드를 한 50cm.
그래서 여기서 하면은 발판도 좋고 아주 편안해.
근데 가만있어 봐. 지금
그래서 우리가 저번 때 여기서 했더니 광어 10마리 잡았어.
있어요?
여기서. 아, 얼마나 좋은지.
바늘 짧죠?
이건 안 돼요.
예?
안 돼?
이건 테스트를 해야 돼요.
어.
목줄이 얇아가지고 빠지나 본데.
아니요, 이게 회사마다 좀 재질이 다르더라고요.
응, 응, 특징이 있지.
회사마다 다른데, 예, 그래서 저도 그것까지는 세부적으로 분석은 못했는데 회사마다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그 목줄은 모노줄이에요, 그냥?
코팅력이.
목줄을.
예, 그냥 일반, 예, 예.
카본줄이 아니고?
뭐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래도 카본이 좀 질기잖아.
일단은 그 가라앉는 거니까 카본이 낫긴 하죠. 근데 뭐 굳이, 예, 예, 이렇게 회사 잘, 이럴 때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솔직히 침을 좀 발라줘야 돼요.
카본이 또 무게도 있어서 가라앉는 힘이 있지. 그러니까,
수분을 묻혀줘야 돼요.
음,
이런 라인을 만나면은 수분을 묻혀주니까 번거롭죠.
그리고 지금 마음이 급하니까 더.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렇지, 빨리 해야 되니까.
빨리 해야 하니까.
아유, 고기 잡는 사람끼리.
지금 딱 2시간 남아있기 때문에, 1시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때 막 뽑아내야 돼요.
지금이 들물에?
그게 관계없이 9시 되니까 입질이 없더래.
지금 들물에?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입질을 보려고 마음이 급해지는 거지.
오케이, 됐고.
바늘 매고 목줄을 매고.
음,
그러니까 그 도래에다가 목줄을 매는 거죠.
여기는 이제 짧게 하네요.
그렇죠.
음,
그게 특징이야.
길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길면 이제 불편해요.
아, 걸리나?
꼬이고,
예.
예, 꼬임도 강하고 오케이가 되고.
꼬이고. 또 입질 받아내기도 좀 애매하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우럭이나 놀래미가 저 반응이 빠르더라고요.
길면.
예, 길면은. 그리고 천천히 끄시면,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웜 뿌리시고,
예. 아이고.
웜이 없죠?
웜 사온 게 있는데
사온 게 있어? 아무거나 끼워봐.
아무거나.
경험이니까 끼워봐가지고.
일단은 초보자니까 이거 먼저 한번 해보세요, 이거.
예. 아, 그거요?
예, 이게, 일단 액션, 그 지렁이기 때문에, 아, 모닝커피님도 이걸로 아마 그 차 가서 바로 잡으셨을 거예요.
아, 맞아.
웜은 어떤 특정사가 아니라 그냥 이 멸치웜 이렇게 생긴 거 아무거나 돌아다니다가 낚시방 가셔서 있으면은, 아, 그거, 예.
어, 난 이거 주던데? 이거 못 사요?
그건 선상용이에요. <laughs> 예, 여기서 잡을 수는 있죠.
그래요?
근데 그걸 낄 수 있는 바늘이 없어요.
아니,
아, 웜을 그렇게 끼시면 안 되고.
너무 커, 그리고.
웜 너무, 너무 깊이 끼었어.
아니야, 웜, 왜냐면요, 광어는 머리부터 공격하거든요.
예. 아,
근데 머리부터 공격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얘가 머리가 어딘지도 모르고 꺾여있기 때문에 입질을 받기가 어려워요.
아, 예.
그냥 와서 물기는 하죠.
어, 아,
물는데 확실히 물진 않죠. 그냥 이 상태가 제일 좋아요. 이 상태.
아, 여기
일자로.
예, 일자 상태가 제일 좋아요.
일자로. 아,
그러면은 액션
오케이, 오케이.
일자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먹어요, 뭐로.
어,
그러니까 조그만 애들도 바늘 끝에 달려서 나와요. 그리고 웜은 뭐 해준다면은 좀 많이 바로 바꿔주는 게 좋죠.
그래, 요거 봤으니까 다음에는 요거 요거 갖고 하시면 돼.
이제 알 것 같아. 예, 알 것 같아. 내가 이제.
우와, 광어 잡았습니다. 오, 이쪽으로, 우와, 우와, 잡았습니다.
그쪽으로 올라갈 건데?
야, 역시 선수군 선수는 달라요.
쭉 뺄게요.
네. 여기 거진에 오면 저 광어 잡는 게 참 진짜 너무 신기한 거야. 어? 저렇게 큰 광어가 어떻게 잡히나.
왔다.
왔어?
어떻게 하길래 잘 잡지?
어? 오, 또 왔대요. 또 왔대요. 아이고, 또 가봐야지. 또 왔대요. 또 추가해요. 광어 추가. 아우, 왜 이렇게 잘 잡으셔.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아이고, 축하합니다. 또 잡았어요. 세상에나. 이야.
싱싱하네요, 얘가. <laughs> 잡혔는지 억울한가 봐요. <laughs> 엄청 불안가 봐요, 지금.
그러니까, 아유.
잡혀가지고 엄청 불안가 봐요.
야. 잡았어요? 아, 잡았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 이건 작아가지고요, 작아가지고.
작은 것도. 아유, 참 선수네, 진짜. 야, 진짜.
왔대, 또 왔대.
왔네요, 왔어.
아유, 왜 자꾸 이렇게 잘 잡어.
느낌 오죠? 예. 예. 바로 앞에까지 왔어요.
벌써 4마리째.
웜하고 상관없죠? 아, 상관없어요.
아, 낚시 조아님이.
예, 웜하고 상관없어요. 오.
우와, 우와, 낚시 조아님 손맛이 어떠세요?
아이고, 뭐야. 아니. 그냥 천천히 가면 돼요. 천천히 그냥. 예. 아니, 빨리 승부 보지 마시고.
예.
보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예. 오케이. 여기서 이제 감으세요. 천천히 감으시면서. 우럭이네. 와, 우럭 잡으셨네.
어? 어?
낚시 조아님은 우럭을 잡으셨습니다.
우럭 힘든데. 오, 대단하시네.
와, 크다.
오, 우럭이 큰 거네. 우와. 야.
와.
우럭도 잡으시고.
와, 그렇게 확 올라타네, 이것도. <laughs> 올라타는 건지.
<laughs>
와, 기가 막히네.
갑니다.
와.
아유. 계속 거진하게 오니까 우럭 손맛도 보지.
아, 이제.
그 회로 드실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회로 드실 거예요?
이거요?
예.
회로 먹어야지.
글쎄요, 저는, 예.
그러면 여기로 갖고 오세요.
응.
예, 예. 장갑이.
야, 진짜 우럭 크다.
울어?
우럭.
우럭이야?
응.
오.
우럭. 당신이 좋아하는 우럭.
우럭.
있지?
빠진 것 같은데?
야, 또 잡았습니다.
아니. 지금 뭔가,
아니, 있어요, 있어요.
또 잡았습니다.
왜?
아, 뭐야 이거?
아, 이상하게 와가지고 액션이 안 좋았구나.
아, 아가미 걸려.
예, 아감해가지고 저항이 세서 어쩐지 조금 하네요. 예, 안 크네요.
<laughs> 작은 것도 좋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laughs> 내일부터 뭐야?
다 죽었어, 이제. 이제 눈치챘어.
눈치챘어?
여기.
어휴, 잡았어요?
천천히, 빨리.
낚시 좋아하니?
천천히. 예.
낚시 좋아님이 또 잡았대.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첫 광어 축하드립니다.
아,
끝까지 올리시고, 예.
우와,
1.5, 2.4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첫수.
느낌 오셨나요?
아유.
예. 아이고, 뭐, 아니, 물을까봐.
어휴, 힘 좋다. 어휴, 힘 좋다.
아,
아우, 입 크네.
이빨 없네? 있네.
있어요. 빨리 있어요.
어. 뭐, 여기,
<laughs>
꿰미 좋죠.
꿰미가.
이거 첫 광어니까 무조건.
광어 잡았네? 처음 잡은 거네?
예.
일로 오세요, 여기.
아까 우럭 잡고.
아니요, 이쪽으로.
예.
아침 타이 보고.
예, 그때도 폭발적으로 나와요.
응. 내일 아침까지 하실 거야?
상황 보고 하는 거예요.
응.
우와, 또 잡았대요. 아우, 왜 이렇게 잘 잡어? 우와. 이야, 또 잡았어.
20대 후반 되겠는데.
응? 이야, 이야, 왜 이렇게 잘 잡아요?
27 정도 되겠는데요? 27? 아니요.
낚시 조아님이 잡은 거야?
아니, 예.
아니?
제가
어디 갔어?
어떻게 잡았네요.
<laughs>
아, 역시 프로는 프로야.
그럼.
깨미는 벌써 다 쳤는데, 이제. <laughs> 다른 깨미.
깨미 가져왔어요, 우리.
예, 거기다 걸게요.
예. 깨미 좀 갖다 주세요. 얼음이 하나, 얼은 거 갖고 다 녹았네. 조그만 거.
아니, 이제 옮기려고 해요, 아내들. 이 아내들 이제 피 다 빼놔가지고.
이따가?
예, 지금 옮겨놓고 새로운 잡힌 애들 이제 걸라고요. 그래서 아이스박스 저기에다, 여기다 담아가실 거지 않나요? 여기다 담아가실 건가요?
예, 예. 그거 낚시 좋아하니까 거기다 담아, 그냥. 아, 그냥 거기다 담아요.
이거 다, 예. 얼음 넣고, 얘네들 피 빼놨기 때문에 회로 먹어도 하는.
응. 광어 5마리, 우럭 1마리. 왔어요?
예.
오, 또 왔대요.
아직 안 빠졌네요. 예, 집중해보세요. 있을 거예요. 이 테트라를 제가 가면 좋을 텐데, 저녁이라 못 가고. <laughs> 제가 떨어져야 하는데, 그래야지 좀 잡으시고.
우와, 뭐예요?
광어요.
광어? 아유, 광어 또 한수했습니다. <gasps> 우와.
역시 프로네.
손님 쪽에서 꿰미가 있어가지고요. 많이 억울한가 보네요. 또 잡혀가지고.
<laughs> 그래.
눈빛이 분해 보이네요.
채비와 설명을 잘 해주신 늑대님한테 감사한데 <laughs> 모니커피님 여기만 생각이 나나 봐.
제가 서해에서는 이렇게 낚시를 해봤는데 우럭만 나오던데요.
예.
광어는 안 나왔어요.
어.
<laughs> 물론 막 많이 할 기회가 없어서 그런데 이 채비로는 우럭밖에 못 잡았어요. 네, 서해에서는요.
아. 여긴 잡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이거는 아까 잡아서 피 빼서 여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우럭하고. 루어에다가 메토 바늘이죠?
이게 바늘 호수가 중요치 않은 게요. 저는 그 좀 루어 바늘이 싱글 바늘이어서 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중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크고. 웜은요?
웜은 4인치 멸치웜.
4인치래요. 멸치웜. 용찬이 방님 알으셨죠?
입질 딱딱 쳤거든요. 그냥 내비 둬야죠.
아니요, 이제 들어보세요. 살짝 들어보세요. 저처럼 천천히. 무게 실리나요?
아니요.
그러면은 광어가 아니에요. 우럭이나 놀래미나 다른 어종들이 호랑이를 친 거예요.
잔챙이.
광어는 머리부터 공격하기 때문에 왔네요. 이거 온 거예요.
오,
예, 이렇게 느낌 와요. 그럼 이렇게 피하시면 돼요.
또 잡았습니다.
예.
이게 멀리 안 왔어요. 여기 한 2, 30m 정도? 30m 정도에서 출발.
예. 또 잡았습니다.
나도 왔어요.
또 따왔어요?
여기 잡으셨어요?
뭐야, 지금 찍다.
즉다.
저거. 뭐야?
놀래미?
아니요, 제 거 라인이랑 엉킨 거예요.
그래요?
입질은 제가 받았는데 라인은 엉킨 거예요.
아하.
그래서 같이 뭐 느낌 왔을 거예요. 예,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예.
자, 광어 또 한 마리.
있어.
진짜 매듭으로 그냥 해.
뭐해 또 낚시조아님은? 어유, 광어. 이야, 광어.
나는 조금 적네요.
어이구, 축하합니다.
적어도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자, 세 마리째 낚시조아님은.
와.
강릉에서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
아, 예,
응.
어?
아이고.
어.
네, 축하드립니다.
참.
이거,
먼 데서 온 사람들한테 한번 잡히네.
두 분 덕분이에요.
이거 참 신기하다.
자, 도대체 몇 마리야?
그 웜이 저기 샌드웜이 아니네.
멸치웜 써셔도 되고, 그냥 웜은 제가 봤을 때는 별로 중요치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거 보세요.
예.
내가 한번 더 봤어? 우와! 젠틀님 잡았다! 잡았다!
툭 건드리길래 팍 쳤어.
잡았다.
그랬더니 걸렸어.
원희커피님, 젠틀님 잡았어.
방어.
광어!
아우. <laughs>
우와! 아이고!
작아졌어?
광어! 아하하하하하.
우와,
축하드려요.
집게도 안 가져왔잖아. 아, 여기 있나?
와우! 춘식이 따랑님이 여태까지 계셔 보셨어요. 와우!
이거 누구 거야?
이게 될 거예요.
그 가위.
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까 빼고. 물건은 살려주래요.
살려주래?
예.
죽겠다고 잡아놨더니 살려주래? <laughs>
우와, 어디요?
어떻게?
크다!
양은 3자 되겠네요.
오, 저기서 막 끌려오는 거 봐.
어디?
나와요, 뭐?
오, 우와우.
광어. 누가?
우와, 오.
아, 내가 잡은 것보다 적다.
우와, 크다. <laughs> 오, 축하드려요.
<laughs> 입이 차이가 나잖아, 벌써.
응?
입 차이가. 응?
보이지는 않는데.
잡았다고.
네, 보이지는 않는데요?
또 앞에서 왔네.
네, 쫓아온 거예요. 15, 16, 이건 킥.
우와, 낚시 좋아님 오늘 아주 뭐
예, 좀 많이 못 하겠네요, 저는.
이건
훌륭하네, 훌륭해. 응?
이건 많이 못 하겠네요.
살려줘야 돼.
광어 아주 봉 뽑네, 그냥. 응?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그냥 많이 잡아서 살려줄게요.
응, 그래요.
가라. 잡았어요? 와, 또 진짜
아유, 이게 초반이네.
드디어 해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주 낚시 조아님이 난립니다.
광어, 진짜 광어 나오는
난려.
와,
강릉에서 와가지고 여기 거진항에 광어를 아주 그냥 봉을 뽑습니다.
와,
훌륭하네요. 훌륭해.
와,
저도 왔네요.
짝짝짝짝짝.
왔어요. 저쪽도 왔어요.
그것도 왔어. 아무런 늑대님도 축하합니다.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와, 참 잘 나오네요.
오, 아직도 있었구나.
거기다 놓고
살짝 약해요.
아유,
갑니다. 또 잡았네요.
꼴가 떨었네요.
왜 이렇게 잘 잡으셔?
아, 아니에요. 운이 좋은 거예요.
아유,
그냥 저희가 좀 운이 많이 좋네요.
네.
올해는 어복이 많네요, 제가.
어복이 많아? 진짜 오늘 잘 나온다.
예, 원래 9시 되면 조용한데 오늘 보름달이 떠서 그런지 애들도 <laughs> 보름달 평양땅인, 아, 보름은 아니구나.
예. <laughs> 보름달이 떴어. 보름달이 떴구나.
오, 오, 잡으셨네요.
와우.
이야,
소리 소문 없이 잡아.
최고 커.
어우, 진짜 크네요.
<laughs>
낚시 좋아하니? 이제 우리가 조금 있으면 이제 한 15분 있으면 끝낼 거거든요.
네. 네네네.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아, 오늘 아무래는 땡님한테 너무 잘 배워가지고 앞으로 계속 광어 낚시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주 손맛을 보니까 기분 좋죠?
예, 예.
네. 그렇게 의심했던 건데, 해녀가 들어가서 잡아서 끼워줄까?
그러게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동해에 이렇게 광어가 있나 의심했었잖아요.
예, 예.
근데 와서 실질적으로 잡아보니까 역시 틀리구나.
예, 앞으로는 이제 원투도 줄이고, 들락은 줄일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아, 이걸 좀 주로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루어를.
네. 그래, 우리 언제 이제 만나서 또 한번 루어낚시도 한번 해보자고요.
음, 네.
네. 젠틀님은 오늘 소감 말씀해 주세요.
나는 잘난 체를 해가지고 오늘 한 마리뿐이 못 잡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잘하는 사람 거 있으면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해야 되거든요.
정말, 네. 네. 네.
벤치마킹을 해야 되는데 내 나름대로 낚시 경력이 많다고 내 나름대로 채비를 해서 하니까 한 마리뿐이 못 잡았어요.
바로 그거예요.
바로 그거. 잘난 체 하는 바람에 망했습니다 오늘.
자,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우리 젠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아까도 부탁드렸지만은 항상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큰 힘이 생깁니다. 그러시고요. 저희 채널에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은요, 우리가 이제 모임이 있거든요. 모임이 있어서 우리가 같이 이렇게 만나서 낚시에 토론도 하고 얘기하는데 또 입질이래요. 빨리 가봐야지. 누구예요? 낚시 조아님이 또 하나 잡으셨어?
예. 아유, 사이즈는 뭐.
이야, 오늘 큰일 났네.
나쁘지 않은데.
우와, 우와, 괜찮네요.
그래도 그나마 괜찮네.
우와.
예, 후반인데요.
예. 이야, 진짜 대단하신데요. 오늘 처음 치고요. 이야, 오늘 처음 치고 아주 대단하십니다. 아주 실력이 좋으시고 감이 아주 좋으십니다.
아, 예.
아주.
이게 마지막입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마지막에 낙지조아님이 또 한 수 하셨습니다. 그래서 총 오늘 13마리가 되겠습니다. 3마리는 방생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거진항의 광어 낚시를 보여드렸습니다. 재밌으셨죠? 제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